네, 17일 수요일 오후 6시 40분, 이제 아이들 저녁 다 먹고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오늘 라이브 방송을 켜는 날인데요. 지금 자꾸 막 제 얘기해서 너무 죄송한데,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한 2년 전쯤에 구안와사하고 대상포진이 같이 왔던 적이 있거든요. 얼굴이 돌아가고 대상포진 와서 그 통증에 아주 제가 진짜 한 2달, 3달 굉장히 고생했던 적이 있는데, 그때 증상이 제가 막 스트레스 받고 잠을 못 자고 막 피곤하고 그러면 양쪽 귀 뒷부분에 굉장히 통증이 좀 심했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가 그 대상포진하고 그 얼굴 돌아가기 전날은 귀에서 고름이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그때처럼 제가 이 두통이 계속 좀 심하다가 여기 뒤에 지금 귀 뒤쪽으로 통증이 심해서 자고 일어나면 잠깐 괜찮은데 또 막 일어나서 막 움직이고 그러면 또 그 통증이 계속 지금 저한테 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라이브 방송을 좀 하루 패스하고 지금 이제 아이들 저녁 다 줬으니까 바로 또 좀 자려고 해요. 억지로라도 자고 일어나야지 통증이 없어가지고. 이게 뭐 이제 병원 가라고 이제 말씀하시고 그러는데, 이게 병원 가는 거는 이제 막 고름 나오고 막 이랬을 때지, 지금 가봐야 뭐 영양제 맞는 거밖에 더 되겠습니까? 그래서 우선은 조금 잘게요. 제가 뭐 라이브 방송 이제 소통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오늘은 조금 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저녁 다 먹였으니까 쉬고, 내일도 만약에 이 상태가 지속되면 제가 병원을 꼭 갈게요. 가서 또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 이렇게 할 건데, 우선은 오늘은 이제 조금 나아졌으니까 제가 지금 밥 주고 뭐 또 좀 움직이고 그랬더니 바로 또 피곤이 밀려와서 우선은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까지는 이렇게 좀 하고 내일 아침에 상태 이렇게 해서 많이 안 좋으면 병원 가서 걱정 끼쳐드린 일 없도록 그렇게 할 테니까요. 많은 양해 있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저녁 시간 소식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